직진입니다. 오늘은 아 제가 요즘 살 빠졌다는 소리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만나는 사람마다 살 빠졌다고 해가지고 저는 그대로인데 만날 때마다 빠졌다 그래요. 그래서 제가 또 체력도 요즘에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너무 약해지고 해가지고 아 헬스를 끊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칠월 한 일, 이, 삼 주는 좀 바빠가지고 안 하고 있다가 이제는 좀 해야 될 때가 됐다 싶어서 구, 시월에 이제 열심히 달리려면 체력 관리를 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헬스장을 끊었는데, 어떻게 끊었느냐, 제가 사는 곳은 망원동이니까 망원동을 끊었고 망원역 쪽에 있는 헬스장인데, 이게 그거 아세요? 중고나라 같은 데 가면은, 저도 이거 윤진영한테 배운 건데, 이 헬스권을 이제 자기가 끊어놓고 다니지 못할 상황이 생겼을 때 그걸 다른 사람한테 양도하는 양도 시스템이 있어요. 그래서 중고나라에 검색해서 내가 내 주변 헬스장에 어떤 사람이 양도권을 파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한테 연락해서 원래 값보다 싸게 사는 거죠. 싸게 사서 헬스를 하는데, 저도 이번에 올라온 게 내년 이월까지 하는데 이십만 원으로 해가지고 음 거리는 뭐 제 집에서 한 십오 분 정도 해가지고 헬스를 다니게 되었습니다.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이후로 헬스를 다녀본 적이 없어요. 근데 그때만큼 지금은 또 그 피티의 개념이 엄청 세졌잖아요. 무조건 사람들이 거의 관장님이 뭐 거기 뭐 헬스장 사람들이 거의 피티를 권유하는 식으로 많이 어 하고, 또 피티를 지 않으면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운동하는 법들에 대해서 이렇게 적극적인 코치가 이루어지지 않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번에 피티를 끊기에는 제 가격 부담이 너무 세니까 제가 아는 운동기구들만 좀 다루고 웬만한 선에서는 그 유튜브를 좀 보고 운동기구들이나 어떤 자세들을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리 보고 한다 그래도 내가 내 자세를 직접 볼 수 없으니까 남이 봐주는 게 정확하긴 한데, 그래서 너무 어려운 기구들 말고 그냥 웬만한 기구들 이제 검색을 해서 이용하는 방법들, 뭐 영양 보충제 같은 거 조금 먹어서 근육을 늘리는 게 목적이라기보다는 살을 찌우는 데 목적을 좀 두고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. 왜냐면은 제가 체질상 완전 멸치예요. 그 완전 삐짝 꼬른 건 아닌데 거의 꼬른 수준에 가깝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군대에서도 이거를 살을 찌우려고 열심히 노력을 해봤는데 그래봤자 삼 킬로그램 늘고 다시 안 먹으니까 또 빠지더라고요. 살찌는 지름길은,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살찌는 지름길은 내가 먹는 거에 맛들려야 되는데, 저는 기본적으로 먹는 걸 굉장히 귀찮아하는 성격입니다. 물론 먹을 때는 막상 또 맛있게 먹긴 하지만 굉장히 그걸 귀찮아하는 성격이어서 이 아예 아직 그 먹는 것의 맛을 잘 몰라요. 그래서 아 이번 찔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탄탄한 몸과 그럼 어깨도 가능하면 어깨 운동을 좀 많이 해가지고 어깨도 넓혀보고 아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십이 년 만에 시작된 몸 관리이기 때문에 아 좀 기대가 되는데, 양도를 해주실 분을 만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헬스장에서 바로 양도 진행하고 어, 라커룸은 결제가 안 돼 있다 그래가지고 라커룸 결제하고 운동 시작할 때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일단 삼각대를 설치해놓고 자리에 앉았습니다. 앉았는데 몇 번 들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앞에 사람이 왔어요. 여성분이 오셔가지고 황급히 핸드폰을 치워드렸습니다. 그리고 혼자 하는데 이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 맞나요? 저 이십씩 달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혹시 헬스 잘 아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자세에 대해서 뭐 틀릴 만한 건 없는데, 아까 지금 카메라 비켜줬던 그 자리로 갔습니다. 마찬가지로 높은 무게로 앞사람이 했기 때문에 저는 이십으로 다시 바꿔서 앞쪽에서 뒤쪽으로 삭삭 당겨주면서 등을 조지고 있습니다. 등이 잘 조져졌는지 확인하고 있죠? 어우, 얼마나 했다고 벌써 조져졌는지 확인을 하고, 지금 이제 제 주특기인 턱걸이를 하러 왔습니다. 아, 근데 앞에서 팔 힘을 너무 많이 썼는지 도저히 안 올라가더라고요. 아우, 두 개 간신히 하고 세 개에 갈라는데, 어우, 여기서 근육의 그 뭉침이 너무 느껴져서 포기했습니다. 바로 다음 곳으로 와가지고 다른 운동을 하는데요. 다음에 턱걸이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. 무게 중량을 다시 바꾸고요. 너무 무겁게 돼 있어. 앞에 뭐 헬스 추, 헬스 헬자라리 와서 했나봐요. 너무 무게가 많이 나가더라고. 아, 이건 일단 제가 하는 방법을 몰라서 일단 그냥 들어봤는데 갑자기 핸들이 꺾입니다. 아, 핸들을 꺾고 도-, 위로 올리는 기구더라고요. 모르고 있다가 깜짝 놀랐어요. 핸들이 돌아가가지고. 그래서 딱 올리면서 하는데 왠지 이십은 부족한 것 같아서 삼십으로 해가지고 했더니 어, 팔이 부들부들 떨립니다. 그리고 아, 이때쯤 물 한 잔 탁 마셔줘야죠. 뭐 상남자의 물, 물 마시는 방법으로 물 마셨고요. 이거는 제가 처음 보는 기구였는데, 보통 레그 레이즈라고 위로 올리는 것만 지금 제 옆 사람이 하는 것만 이렇게 해봤는데, 이렇게 반대로 내리는 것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해보고 있는데, 아, 이거는 코치 없이 하기에는 좀 어려운 도구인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사실. 세 세트를 했는데 간만 찾다가 끝났어. 혹시 잘 아시는 분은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너무 힘들더라고. 어우, 표정 봐요. 이번엔 레그 레이즈. 이상 오늘의 첫날 헬스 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